안녕하세요, 아찌로망입니다. 요즘 꾸준하게 구독자가 한 분, 두 분 늘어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으로 올리는 캠핑카 차박지 영상인데요. 여수에 있는 많은 무료 차박지 중에 화장실을 갖추고 원도심과 가까운 차박지 몇 군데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할 장소는 여수에서 돌산도 방향으로 돌산대교를 지나다 보면 양쪽 아래에 보이는 우두항 물향장입니다. 이곳은 바로 위에 해상 케이블카 탑승장이 가까운 곳인데요. 깨끗한 화장실을 갖추고 있고 밤이 되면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돌산대교 주변과 물향장 바닷가를 따라 산책하기 아주 좋고 밤바다 야경도 끝내주는 곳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게 있는데요. 이곳은 미남 크루즈와 이사부 크루즈의 주차장으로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앞쪽 자리보다는 화장실 너머 안쪽에 자리를 잡으시는 게 좋고요. 크루즈가 끝나는 밤 아홉 시 이후에는 주차장이 텅 비고 한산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밖에서 쉴 수 있는 벤치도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앞에 이렇게 보면 벤치가 있는데 여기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경관이 좋아요. 주변 경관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왔던 길을 나오면 이게 직진하는 코스가 있어요. 자, 다음 두 번째 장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앞에 방파제에서 낚시 가능하고요. 이쪽 물량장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저 앞에 화장실 보이죠? 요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자, 이쪽 물량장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깔끔해요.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 중심으로 왼쪽 편 물량장, 또 오른쪽 편 어, 여기 물량장 어, 두 군데 쓰시면 됩니다. 자, 주차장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는 배들이 뭐 어선이 들어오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저녁에 편안하게 할 수 있고요. 저 건너편에 야경까지, 그 해양공원의 그 야경까지 덤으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저쪽 정면 앞에 케이블카까지 야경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밤에는 어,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좋아요. 여기가 이제 방파제도 있고 또 저쪽 야경도 잘 보이는 자리라 여기서부터 쭉 저, 저 밑에까지, 여기서부터 저 밑에까지 지금 차박 가능합니다. 주로 여기서 많이 합니다. 아, 주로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하고요. 차박하시기에 쾌적한 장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장소인데요. 이곳은 여수 엑스포역 아래에 있는 화장실을 갖춘 신북항 차박지입니다. 주변에 간섭 없이 조용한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데요. 길게 바다로 뻗어있는 신북항 방파제를 따라 산책도 가능하고 주변 관광지도 가까워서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자, 엑스포역을 이렇게 지나면은요, 쭉 내려가면 막다른 길이 나오죠. 그래서 좌회전을 합니다.
좌회전하면 엑스포 여객터미널이라는 곳으로 가는데요. 이곳은 그 제주도로 가는 페리호를 탈 수 있는 선착장입니다. 그래서 어, 제주도 가는 배가 우리 여수에서 뜨고 있죠. 자, 이 길을 따라 쭉 가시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나옵니다. 이 주차장에도 뭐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곤란한 것 같고요. 저 끝에 가면 화장실이 있고요. 또 이렇게 가쪽에 주차를 해 놓으시고 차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가로등이 듬성듬성 어, 밤이 되면 켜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신북항 보이죠? 신북항, 신북항. 저 건너편 오동도, 남해 다 보입니다. 자, 이곳은 어, 조용히 진짜 한적한 곳을 좋아한다. 어, 그렇지만 너무 외진 곳은 싫다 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권하는 장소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을 넘어가면 터널을, 터널을 통과하게 되어 있는데, 터널을 통과하면 만성리 해수욕장과 연결된 곳입니다. 자, 저쪽에 터, 터널이 보이네요. 마레 터널이 보이고 있고요. 터널을 통과하면 만성리가 지척인 곳, 신북항 도로입니다. 이 정자도 있네요. 다른 분들이 지금 뭐 술자리를 하고 계시는데, 어, 자리가 비어 있으면 저 옆에 대놓고 차박하셔도 됩니다. 자, 이 화장실 다 왔네요. 네. 될 수 있으면 이 안쪽으로는 대, 대시면 안 돼. 왜 그러냐면 이 안쪽은 어, 사실은 기울어져 있고요. 장소도 기울어져 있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이쪽 코스, 이쪽 코너, 양쪽, 양쪽에 아마 주차하셔서 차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낚시는 좀 금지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위험하고요. 여기는 낚시는 하기 힘들고요. 끝에까지 다녀올 수 있습니다. 상당히 깁니다. 주변 여건이 좋아요. 그리고 아주 조용하게 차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용한 곳을 원하신 분 강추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로 가실까요?
여기는 국동항 수변공원인데요. 수변공원 차박지는 화장실을 갖춘 아주 넓은 곳입니다. 넓디 넓은 만큼 차박 차량도 많은 곳인데요. 차박지 가까운 곳에 롯데몰과 대형 식자재 마트, 그리고 게장골목과 식당들이 즐비하게 많아서 주변 인프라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다만 주차 차량이 좀 많아서 주변에 간섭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수변공원, 공원인데요. 어, 생활낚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자, 앞에 딱 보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화장실이죠. 자, 화장실 여기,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저 밑에가 하나 있거든요. 왼쪽 오른편으로 하나가 있고요. 자, 일단 사이트부터 여러분들이 어, 차박이 가능한 곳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화장실 뒤쪽을 넘어가면요, 어, 다 주차장이거든요. 이곳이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캠핑하는 곳이에요. 자, 보십시오. 그래서 캠핑장 하나 들어와 있죠. 네, 이 사이트 좋습니다. 여기도 아, 이거 화장실이고요. 저기 롯데마트 찍고 오시면 됩니다. 롯데마트 바로 앞에 있는 어, 그런 국동 수변공원입니다. 상당히 넓죠. 어, 지금 여, 지금 여기에서부터 쭉, 쭉 이어서 저 입구까지 계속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사이트 마음에 드시는데 들어가셔서 아니면 한적한데 또, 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전부 다 안전합니다. 화장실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 바닷가 쪽은 어, 새벽에 배가 들어오게, 어선이 들어오게 되면요, 작업을 하거든요. 불빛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저쪽 바닷가 쪽은 비춥니다. 이쪽 안쪽으로 저쪽에 화장실 하나 있어요. 저기 저기 화장실이고요. 들어온 입구거든요. 저, 저 화장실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하고 두 군데 이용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사이트가 넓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은 요즘에는 좀 차들이 좀 많이 빠졌네요. 지금 여기 캠핑카도 보이시죠? 지금 여기는 지금 거의 그 알박기 해놓은 거고요. 이분들을 그 주차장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쪽, 이쪽 사이트도 괜찮아요. 근데 저쪽 사이트도 괜찮습니다. 좀 한가운데 이용하시면 되고, 지금 이 앞에 보시면 이런데, 이거 저 바닷가 말고 이 도로 이런 쪽에는 차박을 하셔도 됩니다. 예, 화장실 하나 더 있죠. 화장실들은 아주 깨끗합니다. 예.
자, 오늘 소개하는 마지막 차박지 신월동 넘너리 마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곳이 여수의 넘너리라는 곳인데요. 차가 굉장히 많죠. 예, 현재는 차가 지금 많이 대져 있는데, 어, 낮에는 이렇게 낚시 가신 분들도 있고요. 또 아무튼 이 동네 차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캠핑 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앞쪽은 어, 새벽에 낚시 가신 분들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안쪽이 자리가 나면 좋을 텐데요. 자, 한번 볼게요. 조금 차는 좀 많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주차 자리만 잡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거 공중 화장실입니다. 네. 저녁에 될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녁에 될 자리만 찾으면 무난하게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차박을. 차가 지금 굉장히 많죠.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어, 자리만 있으면 어, 대놓고 어, 차박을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 차가 뭐 많다고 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마을로 연결되는 방파제까지 굉장히 지금 주차장이 넓습니다. 그래서 어, 화장실 가까운 쪽에 하실 분들은 아까 그 자리로 가시면 되고요. 화장실이 좀 멀어도 괜찮은 분들은 이 자리도 괜찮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지금 돌아가는 이 자리, 이 자리 잘 보십시오. 서목길이라는 곳인데 이 자리도 캠핑하기 참 좋아요. 그래서 이 자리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차에 화장실 설치가 돼 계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해 드리는 곳입니다. 이 자리도 차박하기 아주 좋습니다. 경치 좋고요. 요 앞에 보이는 지금 건물이 어, 히든베이 호텔이거든요. 히든베이 호텔 밑에까지 길이 나 있어요. 그래서 쭉 들어오셔서 이렇게 어, 캠핑을 한적한 곳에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은 화장실이 멀기 때문에 어, 캠핑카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네, 괜찮죠? 어, 자리 아주 좋, 좋습니다. 앞에 바닷가 있고요. 경치 끝내줍니다. 네. 네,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자, 제가 한 바퀴 돌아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바로 우리 여수 히든베이 호텔 바로 밑에예요. 이렇게 보시면 아마 저쪽에 차가 돌릴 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도 지금 끝까지 처음 돌아보는데요. 앞에 경치 보십시오. 이리 예쁩니다. 야, 예쁘죠? 네. 자, 돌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오른쪽은 전부 다 히든베이 호텔 그 밑에 부분입니다. 아, 올라가는 길도 있나요? 이야, 여기는 히든베이 호텔 올라가는 길이고요. 네, 길이 막혔네. 네, 여기서 길이 막혔네요. 저 지금 차 나오는 쪽에 길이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차를 돌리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향을. 어, 아, 좋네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도 어, 숨겨진 그런 차박지입니다. 오셔서 차박하시고요. 저녁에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차를 돌리면 되겠네요. 차는 요 앞에 어, 여기 지금 턴 코스가 있거든요. 여기 추천드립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서 턴해서 끝까지 오셨다가 이 자리에서 턴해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경치 멋있어요. 어, 물론 자전거 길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곳인데요. 우리 자전거 길에 아마 자전거 타시는 분들 빼놓고는 어, 밤에는 아마 사람이 거의 잘 안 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산책하시는 분들 이외에는요. 저는 이 자리가 어, 교통량도 없고 저녁에 차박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화장실을 갖춘 캠핑카는 들어오셔서 어, 캠핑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제가 드론으로 한번 찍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론 보셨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어, 이 자리 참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도로가 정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등도 달아놓고 아주 깔끔하게 어, 도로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앞에 가망만 이게 여기가요, 아주 석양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지금 넘너리 마을이고요. 하모회, 하모회 드실 분들은 이쪽 넘너리 오시면 됩니다. 여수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정보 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어, 여행길 되시고요. 또 차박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여수에. 어, 계속해서 차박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여행 되시고 또 오셔서 항상 차박 자리 깔끔하게 깨끗하게, 어, 뒤처리 잘하고, 어, 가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흔적이 없이 캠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깔끔한 캠핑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